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자분들의 진솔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 거주하시는 육십구 세 박순자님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내드린 지 오 년이 지난 후 새로운 사랑을 만나게 되었는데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혀 깊은 고민에 빠져 계신다고 합니다. 과연 황혼기에 찾아온 사랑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순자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박순자님은 젊은 시절부터 모범적인 아내이자 어머니로 살아오셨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스물셋에 남편과 결혼해서 이남 일녀를 키우며 사십여 년을 해로하셨습니다. 남편분은 중소기업에서 성실하게 일하는 직장인이었고 박순자님은 전업주부로 가정을 지키셨습니다. 비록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화목한 가정을 꾸려나가며 행복한 세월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남편분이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평소 건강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박순자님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습니다. 함께 늙어가기로 약속했던 남편을 갑자기 떠나보내야 했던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남편의 장례를 치르고 난 후 박순자님은 깊은 우울감에 빠지셨습니다. 사십 년 넘게 함께했던 반쪽을 잃은 상실감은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남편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셨고 낮에는 집 안에만 머물며 외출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녀들이 걱정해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여행도 함께 다녀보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 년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녀들의 권유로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하셨는데 처음에는 정말 억지로 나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같은 처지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서예 클래스와 요가 프로그램에 꾸준히 참여하시면서 점차 활기를 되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봄 박순자님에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남성분과 가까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분은 칠십일 세의 이정호 씨로 역시 삼 년 전에 부인을 폐암으로 여의신 호랍이셨습니다. 처음에는 같은 처지라는 동질감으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점차 서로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정호 씨는 은퇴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온화하고 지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박순자님과 마찬가지로 자녀가 셋 있으시고 성격도 차분하고 배려심이 많으셨습니다. 두 분은 복지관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주말에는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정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분 모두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박순자님은 이정우 씨와 함께 있을 때 남편을 잃은 후 처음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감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이정호 씨 역시 박순자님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하며 남은 인생을 함께 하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두 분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발전해 나갔습니다. 매일 전화로 안부를 묻고 일주일에 몇 번씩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영화를 보러 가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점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때로는 당일치기로 가까운 관광지를 여행하기도 했습니다. 박순자님은 오랜만에 찾아온 행복에 감사했고 새로운 사랑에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주변의 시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지관 어르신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박순자 씨가 이정호 씨와 사귄다더라. 나이가 그렇게 많은데도 연애를 한다니 죽은 남편이 불쌍하다 같은 이야기들이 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호의적이었지만 일부에서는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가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박순자님의 막내딸이 우연히 두 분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 사실이 다른 자녀들에게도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특히 큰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겨우 몇 년 만에 다른 남자와 만난다니 말이 되느냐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둘째 아들도 주변에서 뭐라고 할지 생각해 보셨냐며 어머니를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막내딸은 상대적으로 이해하는 편이었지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라며 걱정을 표했습니다. 자녀들은 어머니가 외롭다는 것은 이해하지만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자녀들의 반대 이유는 여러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예의 문제였습니다. 아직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다른 남자와 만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둘째는 주변의 시선과 체면 문제였습니다. 동네 사람들이나 친척들이 뭐라고 할지 걱정되었습니다. 셋째는 재산 문제였습니다. 혹시 이정우 씨가 어머니의 재산을 노리는 것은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이정우 씨의 자녀들 역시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정우 씨의 큰딸은 아버지가 혹시 사기를 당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양쪽 가족 모두 부모님의 황혼 로맨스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박순자님은 자녀들의 반대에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행복이었는데 가장 소중한 가족들이 반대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정호 씨와의 만남을 중단해야 하나 고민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자신의 인생인데 왜 자녀들이 간섭하느냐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정호 씨도 마찬가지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박순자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지만 양쪽 가족의 반대 때문에 관계를 지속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두 분은 만날 때마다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쉽게 해결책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상황이 더 복잡해진 것은 주변의 다양한 의견들 때문이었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몇몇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어도 사랑할 권리가 있다며 응원해 주셨지만 다른 분들은 자녀들 체면도 생각해야 한다며 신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동네 이웃들 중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혼자 사는 것보다 좋은 분과 함께 하는 게 낫다고 했지만 어떤 분들은 죽은 남편한테 미안하지 않느냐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박순자님은 이런 상황에서 깊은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식욕도 떨어졌습니다. 이정호 씨와 만날 때도 예전처럼 편안하지 못하고 눈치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어색해졌고 가족 모임에서도 분위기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이정호 씨는 박순자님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신 때문에 박순자님이 가족과 갈등을 겪는 것이 미안했고 차라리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순자님에 대한 사랑은 진실했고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몇 달간의 고민 끝에 이정호 씨는 용기를 내서 박순자님의 자녀들을 직접 만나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박순자님과 상의한 후 정식으로 자녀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박순자님은 망설이셨지만 결국 이정호 씨의 제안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첫 만남은 박순자님의 큰아들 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정호 씨는 정중한 자세로 자녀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자신의 상황과 박순자님에 대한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어머님을 만나면서 다시 살아갈 희망을 찾게 되었고 남은 인생을 함께 행복하게 보내고 싶다는 진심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자녀들의 걱정을 이해한다며 재산 문제에 대해서는 각자 자신의 것을 지키고 서로 간섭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 연락해달라고 연락처도 남겼습니다. 이정호 씨의 정중하고 진솔한 태도에 자녀들의 마음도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막내딸은 이정우 씨와 대화를 나누면서 어머니가 정말 행복해 보이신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우울해하시던 어머니가 이정우 씨를 만난 후 다시 웃음을 찾으신 모습을 보면서 무조건 반대만 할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큰아들은 여전히 완전히 수긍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의 행복은 이해하지만 주변의 시선이나 가족의 체면도 생각해야 한다며 여전히 우려를 표했습니다. 둘째 아들도 좀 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생각해보자는 입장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순자님은 더욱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자녀들이 조금이나마 이해해주는 모습에 희망을 느끼면서도 여전히 완전한 지지를 받지 못하는 현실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정우 씨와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지 아니면 자녀들을 위해 포기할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더욱 복잡한 것은 박순자님 자신의 마음이었습니다. 죽은 남편에 대한 미안함과 죄책감도 있었고 새로운 사랑에 대한 설렘과 행복감도 있었습니다. 육십구 세의 나이에 다시 사랑을 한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자녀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자신의 행복을 추구해도 되는 것인지 끊임없이 자문했습니다. 주변 어르신들의 조언도 다양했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데 눈치 보면서 살아야 하느냐고 격려하는 분들도 있었고, 자녀들과의 관계가 더 소중하니 신중하게 결정하라고 조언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복지관 상담사는 본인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지만 구체적인 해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정우 씨는 박순자님의 고민을 충분히 이해한다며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존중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박순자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기다릴 수 있다는 의지도 표현하셨습니다. 이런 이정우 씨의 배려 깊은 모습에 박순자님은 더욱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막내딸이 먼저 어머니의 편에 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머니께서 행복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며 이정우 씨와의 관계를 지지한다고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오빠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아들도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정우 씨와 몇 번 더 만나면서 인품을 알게 되었고 어머니가 정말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반대 입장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인생이니까 어머니가 결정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큰아들은 여전히 완전히 찬성하지는 못했습니다. 마음으로는 어머니의 행복을 바라지만 주변의 시선과 전통적인 가치관 때문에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래도 예전처럼 강하게 반대하지는 않고 어머니가 정말 행복하시다면 하며 조건부 수용의 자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정우 씨의 자녀들도 비슷한 변화를 보였습니다.
박순자님을 직접 만나면서 좋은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아버지가 우울해하시던 모습에서 벗어나 활기를 되찾으신 것을 보면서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박순자님은 이정우 씨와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아직 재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으시지만 좋은 동반자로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주 이 삼 회 정도 만나서 산책도 하고 문화 공연도 보러 가고 때로는 짧은 여행도 다녀오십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완전히 모든 갈등이 해소된 것은 아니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이정우 씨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는 이정우 씨도 함께 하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수군거리던 사람들도 두 분의 다정한 모습을 보면서 점차 이해하게 되었고 오히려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복지관에서는 두 분을 모범 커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박순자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첫째는 나이가 들어도 사랑할 권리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가족의 이해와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주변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죽은 남편에 대한 사랑과 새로운 사랑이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과 추억은 소중히 간직하면서도 새로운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천국에서 자신이 행복하기를 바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정우 씨와의 관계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현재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재혼보다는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서로에게 의지하고 지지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박순자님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다른 어르신들에게 조언을 드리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가족들과 충분히 소통하고 이해를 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셋째, 주변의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점입니다. 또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는 서로의 과거를 존중하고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 하지 말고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현재 박순자님은 이정우 씨와 함께 새로운 취미 생활도 시작하셨습니다. 함께 탁구를 배우고 독서 모임에도 참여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계십니다. 두 분의 관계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인생의 동반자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도 이제는 두 분의 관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큰아들도 어머니가 외롭지 않으시면 된다며 마음을 열었고 가끔씩은 이정우 씨에게 안부 인사도 전합니다. 이정우 씨의 자녀들과도 가끔 만나서 인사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박순자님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밝게 이야기하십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정우 씨와 함께 여러 곳을 여행하고 싶다고 하시고 봉사활동도 더 늘려나가고 싶다고 하십니다. 또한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비슷한 고민을 하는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뜻도 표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순자님의 사연을 들어보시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육십구 세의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만나 황혼 로맨스를 경험하게 된 한 할머니의 이야기였습니다. 가족들의 반대와 주변의 시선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셨지만 결국 자신의 행복을 선택하신 용기 있는 분이었습니다. 이 사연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메시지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어도 사랑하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사랑은 사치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박순자님의 사연을 보면 황혼기의 사랑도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했던 자녀들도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과정을 통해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세대의 가치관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셋째, 주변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결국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살아가는 것이니까 자신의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박순자님이 보여주신 용기도 인상 깊었습니다. 육십구 세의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주변의 반대에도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행복을 지켜나가신 모습에서 진정한 삶의 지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과거에 대한 사랑과 현재의 행복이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이 가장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돌아가신 남편에 대한 사랑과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면서도 새로운 사랑을 통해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많은 어르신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정우 씨와 박순자님의 관계도 매우 성숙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서로의 과거를 존중하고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 하지 않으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에서 진정한 황혼 로맨스의 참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외로움을 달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가는 과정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가족들의 변화 과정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처음에는 전통적인 가치관과 체면, 그리고 걱정 때문에 반대했지만 점차 부모님의 행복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는 모습에서 가족 간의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편견이나 고정관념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시선 변화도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에는 수군거리고 비판적이었던 사람들도 두 분의 진실한 모습을 보면서 점차 이해하고 부러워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편견이라는 것이 얼마나 쉽게 바뀔 수 있는지, 그리고 진실한 마음이 얼마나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박순자님의 사연은 단순히 개인적인 로맨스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 사회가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고민해야 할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제기합니다. 황혼기 어르신들의 감정과 욕구를 어떻게 이해하고 존중할 것인지, 전통적인 가치관과 현대적인 개인주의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찾을 것인지, 가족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 등등 말이죠. 특히 우리나라처럼 가족 중심 문화가 강한 사회에서는 개인의 행복과 가족의 체면 사이에서 갈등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순자님의 사연은 이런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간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진솔한 소통을 통해 문제를 풀어나간 과정이 많은 분들에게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나 부모님의 황혼 로맨스를 고민하고 계신 자녀분들에게도 박순자님의 사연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사랑하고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이라면 서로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박순자님과 이정우 씨의 앞으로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남은 인생을 서로 의지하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 두 분의 사랑이 주변에 있는 많은 어르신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사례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박순자님의 사연이 여러분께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정성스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